응급차가 오는 도중에 사고가 난단 말이에요. 응급의료센터를 갖춘 병원을 하나 만들자. 우리가 겨울 내내 서명받아가지고 시립의료원 만들기 조례를 만들었죠. 그래서 시의회에 냈더니 그때 당시 국민의힘 한나라당이 극렬 반대했지 않습니까? 사십칠 초 만에 날치기 해가지고 폐기하고 도망가길래 그때 방청하던 우리 주민들이 그 시의원들 붙잡으러 다닌다고 소리 좀 지르고 그 좀 뛰어다녔어요. 특수 공무집행방해 이재명 너도 거기서 같이 소리 질렀으니까 너도 주범이야. 이래서 제가 두 번째 전과가 생기지 않았습니까? 졸다가 기도하다 생각하다 안 되겠다. 내 손으로 직접 시립의료원 만들자. 시장 나가서 직접 하자. 이래서 제가 그때 이천사 년 삼월 이십팔 일 오후 다섯 시에 제가 정치하기로 마음먹었어요. 국민이 맡긴 권력, 국민이 낸 세금으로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해서 시민으로부터 권력을 위임받아서 시민이 필요한 일을 반드시 해내겠다. 그래서 저 시립의료원 지었지 않습니까, 여러분?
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시민들의 숙원이었던 의료원이 개원하게 되어 다행.